오타니 선발 등판 SPOTV 나우.
먼저 대구 상원고등학교의 스타팅 라인업부터 짚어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는 중견수 이승열 선수가 나섭니다. 이 번 삼루수 여동욱, 삼 번 유격수 이호준, 사 번 포수 김주영, 오 번 우익수 강태환, 육 번 지명타자 김윤서, 칠 번 일루수 전현탁, 팔 번 이루수 윤어진, 구 번 좌익수 안중상 선수가 출전합니다. 자, 이번 대회는 삼십이 강 어, 소래고등학교 전에 선발로 나왔었던 홍영훈 선수였고요. 이 경기에서는 사 이닝 무실점, 피안타도 하나밖에는 기록하지 않았던 홍영훈 투수입니다. 오늘 장충고등학교 라인업 짚어드립니다. 일 번 타자는 중견수 정준영 선수가 나섭니다. 이 번 좌익수 정원식, 삼 번 유격수 이민준, 사 번 삼루수 김준엽, 오 번 포수 김동주, 육 번 우익수 권현, 칠 번 지명타자 류현준, 팔 번 일루수 유비, 구 번 이루수 엄상현 선수가 출전합니다. 자, 오늘 장충고등학교의 선발 투수는 삼 학년 사이드암 투수 신윤호 선수입니다. 어, 이번 대회는 삼십이 강전 경기상고전에서 두 번째 투수로 나왔는데 많은 공을 던지지는 않았습니다. 오투의 볼카운트 삼 구째 끌어당겼습니다. 내야 땅볼 이루수 잘 잡아내면서 일 루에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원아웃.
어, 특히나 양팀 다 투수들의 어떤 힘이 예, 좋은 팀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수비가 필요하죠.
예, 날카로운 타구가 좌익수 앞에 떨어졌습니다. 여동욱 선수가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대구 상원고등학교 이 학년 유격수를 맡아보고 있는 이호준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내야 땅볼 이루수 쫓아갑니다. 잡아놓고 일 루에 타자 주자 처리. 이제 투아웃 주자는 이 루.
음, 지금도 바운드 자체가 매끄러운 예, 그런 바운드가 아니었기 때문에 예, 마지막에 또 튀어오르면서 까다로운 예, 그런 타구였거든요.
예. 아, 오늘 수비수들이 조심해야 되겠네요.
네.
바깥쪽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을 정리하고 있는 장충고의 선발 신윤호 투수입니다. 아, 이번 시즌에도 좀 장타율이 어마어마합니다. 해마다 장타 생산에 있어서는 해마다 발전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첫 타석은 볼넷으로 출루하고 있는 정준영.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뜨립니다. 일 루 주자 이 루 돌아 삼 루까지. 삼 루에 도착합니다. 볼넷과 안타로 만들어진 득점권 기회. 노아웃 주자는 삼 루와 일 루. 투볼 원 스트라이크.
어,
몸쪽, 아, 몸에 맞았네요. 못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음,
이제 노아웃 주자는 만루.
어, 이래부터 이렇게 되면 아주 지금 큰 위기가 지금 예, 상원고 쪽에 지금 찾아왔거든요.
예, 자, 아웃카운트를 잡지 못하고 마운드를 내려가게 되는 삼 학년 홍영훈 선수입니다. 대구 상원고등학교 두 번째 투수 삼 학년 박민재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이번 대회는 두 경기 모두 출전했습니다. 두 경기에서 사와 삼분의 일 이닝 실점은 기록하지 않았고 어, 사와 삼분의 일 이닝을 던지면서 피안타도 하나밖에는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음,
툭 갖다 맞췄습니다. 유격수 잡았어요.
오!
잡았어요. 이 루 베이스 밟고 이 루 베이스 밟고 아웃카운트 두 개를 만들어냅니다.
아, 또 지금 네, 이렇게 또 잘 맞은 타구가 예, 잡히고 마네요.
예, 그렇습니다. 투수 옆으로 빠져나가면서 그대로 안타가 되나 싶었는데 이걸 막아냈네요.
지금도 바깥쪽에 꽉 찬 코스를 김주엽 선수가 아주 정말 잘 예, 공략을 해낸 그런 볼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유격수 이호준 선수가 팔을 쭉 뻗으면서 이 타구를 낚아챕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이미 오 안타를 기록 중입니다. 끌어당긴 타구 유격수 잡았습니다. 그리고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쓰리아웃.
어, 상원고등학교에서는 정말 예, 투수 교체로 인해서 최고의 그런 결과물을 만들어냈고요.
예,
이렇게 되면 또 분위기는 또 뒤바뀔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인정을 받던 기대주였는데요.
어.
아, 몸쪽 맞았습니다. 허벅지 쪽에 공을 맞았고요. 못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아, 지금 알고 좀 대비를 하는 모습이거든요.
오, 자, 정원식 선수도 맞았어요. 두 타자 연속 못 맞는 공. 오늘 첫 타석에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가 됐었던 이민준 선수였고, 오, 이게 웬일입니까?
오,
자, 다시 못 맞는 공.
음,
어, 세 타자 연속 사구가 나왔어요. 자, 지금 못 맞는 공으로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김준엽 잡아당긴 타구 왼쪽 빠져나갔습니다. 삼 루 주자 득점. 그리고 이 루 주자는 이 루 주자는 삼 루에 멈췄습니다. 김준엽 일 타점 적시타. 오늘 첫 번째 만루 기회에서는 아쉬움을 삼켰던 김준엽 선수였는데 두 번째 찬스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음.
아, 일 사 이후에 못 맞는 공 세 개 그리고 적시타 허용. 끌어당긴 타구가 다시 한번 내야를 빠져나갔습니다. 삼 루 주자 득점. 또 한 점 도망갑니다. 김동주의 일 타점 적시타. 스코어는 이 대 영. 차곡차곡 점수를 쌓아나가고 있는 장충고등학교. 자, 대구 상원고등학교가 다시 한번 투수를 교체합니다. 임상현 선수가 마운드를 올라왔습니다. 자, 임상현 선수는 이 학년 선수입니다. 몸쪽 승부를 즐겨하는 투수입니다. 자, 높게 떴습니다. 멀리 뻗지는 못할 듯 삼 루수.
네, 인필드 플라이가 선언이 됐네요.
예, 잡아냈습니다.
네.
아웃카운트 하나가 올라갑니다. 잡아당긴 타구 삼 루 쪽. 오, 잡았습니다. 잡아냅니다. 이렇게 이닝 종료. 더 이상 추가 실점은 하지 않고 있는 대구 상원고등학교입니다.
아무래도 장타력에서는 좀 말씀드린 것처럼 체격 자체가 좀 왜소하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이 좀 드러나고 있는 것 같네요.
예, 중견수 다이빙 잡았습니다.
오,
환상적인 수비를 선보입니다.
아, 중견수 정준영 선수인데요. 정말 먼 거리를 쫓아가서 이 타구를 낚아챕니다. 김주영 선수의 타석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배트 부러졌습니다. 내야 쪽 유격수 이루수, 이루수가 끊어냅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타자 주자는 이미 일 루 베이스를 통과했습니다. 이제 강태환 선수의 타석이고요.
뭐 성장 가능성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높은 또 평가를 받고 있고요.
오른쪽 일 루 스틸 넘겼습니다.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삼 루에서 멈췄습니다. 두 타자 연속 안타, 주자는 삼 루와 일 루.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을 정리합니다. 잔루 삼 루 일 루. 사 회 초 대구 상원고등학교의 공격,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낮게 깔립니다. 일 루 쪽 빠져나갔습니다.
어,
우익수 앞 안타. 오늘 삼 출루 경기를 치르고 있는 정준영. 잡아당깁니다. 받아 때린 타구는 센터 쪽입니다. 중전 안타. 아, 오늘 장충고등학교 일, 이 번 타자들 맹활약인데요.
기록적인 지표에서도 확실히 그 부분이 두드러지거든요.
예, 가라앉는 공 배트 돌아왔습니다. 삼진. 잔루는 이 루와 일 루. 사 회 말 장충고의 공격, 추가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풀카운트. 잡아당깁니다. 야수 정면. 어, 놓쳤어요. 바운드가 튀면서 몸에 맞고 굴절됐습니다. 안타로 기록됩니다. 이승열의 안타. 선두 타자가 출루하는 대구 상원고등학교. 신윤호 선수의 투구수가 이제 일흔세 개째가 됐는데,
네, 바로 교체를 가져가죠.
예, 자, 송민수 감독이 공을 받아들고 올라왔습니다. 이 학년 조동욱 선수입니다. 이번 대회는 십육 강전 덕수고전에서 두 번째 투수로 나왔고요. 이 이닝 무실점. 번트를 댔습니다. 조동욱, 어, 한번 놓쳤어요.
어,
다시 잡아서 일 루에 아웃입니다. 자, 지금은 약간 마음이 급했던 것 같네요. 이 득점권의 주자를 내보내놓고 있습니다.
뭐 지금 상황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은 주자를 모아주지 않는 부분인데요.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공도 홈 연결. 홈에서 홈에서 아웃입니다. 홈에서 아웃. 실점을 막아내고 있는 장충고등학교.
네, 지금은 이렇게 되니까 바로 지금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했거든요.
예. 아, 이 아웃카운트는 경기 흐름에 영향을 좀 주겠는데요.
네, 어, 정말, 예, 말씀드린 것처럼 큰, 예, 승부에 좀 작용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예. 판정 번복은 없습니다. 볼카운트는 투 앤 투. 낮게 깔립니다. 일 루수 유비가 잡았습니다. 이렇게 쓰리아웃. 잔루는 일 루입니다. 육 회 초 대구 상원고등학교의 공격, 찬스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팔 번 타자 유비 타석입니다. 삼 구, 오, 몸에 맞았습니다.
어우,
자, 오늘 유독 못 맞는 공이 많네요.
어, 이렇게 되면 또 선두 타자 출루거든요.
그렇죠.
네.
엄상현 선수의 타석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바깥쪽 볼입니다. 자, 결국 사 사구 두 개를 얻어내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번트 삼 루 쪽. 삼 루수 잡았습니다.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살았어요.
일 루에서 세이프. 사 구 볼넷 안타. 무사 주자는 만루. 투볼 투 스트라이크. 내 안쪽 들어왔습니다. 삼 루 베이스 밟고 홈 연결. 홈에서 아웃입니다. 홈에서 아웃입니다. 아웃카운트 두 개 실점 없이 잡아내고 있는 대구 상원고등학교입니다.
전혀 본인의 스윙을 하지 않고, 네, 체크 스윙이 됐는데 공교롭게도 그 타구가 또 삼루수 정면으로 가고 말았고요.
예, 그렇죠. 예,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삼루수 옆을 빠졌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자, 주자 멈춤 지시를 받았습니다.
어, 지금은 잘 멈췄습니다.
예,
네, 수비 자체가 워낙 앞쪽으로 지금 포진해 있었고요.
네네.
홈까지 들어오기에는 타구 자체가 속도도 있었기 때문에 무리가 있어 보였거든요.
예. 자, 이제 사 번 타자 김준엽 선수의 타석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번 타석 가운데 세 번이 만루입니다. 사 구 볼입니다. 밀어내기 볼넷. 결국 밀어내기로 한 점을 따내고 있는 장충고등학교입니다. 이제 점수는 삼 대 영. 자, 이 한 점은 의미가 있겠어요. 장충고등학교는 이 여섯 개 아웃카운트를 잡아내기 위해서 삼 학년 우투수 이진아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대타입니다. 함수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와 있습니다. 끌어당깁니다. 이루수 쫓아갑니다. 옆으로 빠졌어요. 선두 타자가 출루하는 대구 상원고등학교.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내고 있는 이진아입니다.
네, 빠른 카운트에서 좀 공략을 하는 게 오히려 좀 나아 보이거든요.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전력 질주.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징검다리 안타가 나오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큰 아웃카운트를 잡아내고 있는 이진아 투수입니다. 아, 지금 어, 여동 선수는 약간 좀 어안이 벙벙한 것 같은데요. 낮은 공을 건드렸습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졌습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공도 홈으로, 홈에서 홈에서 아웃입니다. 홈에서 아웃. 이렇게 상대의 득점을 막아내고 있는 장충고등학교.
어, 정준혁 선수 정말 대단하네요.
예, 다시 한번 빛나는 수비가 나왔습니다.
네.
이민준 선수의 타석 받아 때렸습니다. 좌중간 뻗어갑니다. 좌익수 중견수 사이에 떨어졌습니다. 이사 이후에 주자가 나가는 장충고등학교, 오늘 이민준도 멀티히트입니다.
어떻게 좀 매끄러운 그런 좀, 예, 그런 경기 내용은 아니거든요.
센터 쪽입니다. 중전 안타. 장충고등학교는 팀 열한 번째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오른쪽 우익수 거의 제자리에서 타구 처리합니다. 팔 회 말 장충고등학교의 공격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대구 상원고등학교 입장에서는 정말 아쉬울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어, 볼넷이네요.
자, 선두 타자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오른쪽 뻗어갑니다. 우익수 쫓아가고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곧바로 일 루 연결. 자, 일 루 주자는 곧바로 귀루합니다.
쓸 필요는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루 포스아웃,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이렇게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는 삼 대 영. 장충고등학교가 청룡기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오타니 선발 등판 SPOTV 나우.